금발소녀와 곰 3마리. 아기 곰아, 죽 다 됐다. 그만 놀고 들어오렴. 숲속 작은 집에 아빠 곰, 엄마 곰, 그리고 귀여운 아기 곰이 살았어요. 엄마 곰은 맛있는 죽을 보글보글 끓여 세 개의 그릇에 나누어 담았어요. 가장 큰 아빠 곰의 그릇에 듬뿍, 그 다음 큰 엄마 곰의 그릇에도 듬뿍, 그리고 가장 작은 아기 곰의 그릇에는 담뿍. 와, 맛있겠다! 아기 곰이 죽을 먹으려 하자 엄마 곰이 말했어요. 아직 안 돼. 죽이 뜨거우니 식을 동안 산책이나 다녀오자. 곰 가족은 집에서 나와 숲으로 산책을 갔어요. 아빠 곰은 터벅터벅, 엄마 곰도 터벅터벅, 아기 곰은 타박타박. 그때 한 소녀가 곰 가족의 집을 향해 사뿐사뿐 걸어가고 있었어요. 반짝반짝 빛나는 금빛 머리카락을 가진 귀여운 소녀였지요. 금발 소녀는 숲으로 놀러왔다가 길을 잃고 헤매는 중이었어요. 금발 소녀는 곰 가족네 집 앞까지 오게 되었어요. 누구네 집일까? 금발 소녀는 곰 가족의 집을 기웃기웃 살피다가 문을 두드려 보았어요. 하지만 집안에서는 아무런 대답도 없었지요. 금발 소녀가 문 손잡이를 잡아당기자 문이 삐걱 열렸어요. 금발 소녀는 조심조심 집 안으로 들어갔어요. 금발 소녀가 집 안으로 들어오자 가장 먼저 부엌이 나왔어요. 이게 무슨 냄새지? 식탁 위에는 크기가 다른 그릇이 3개 놓여 있었어요. 가장 큰 그릇, 중간 크기의 그릇, 그리고 가장 작은 그릇. 금발 소녀가 그릇을 들여다보며 말했어요. 우와, 맛있는 죽이네! 금발 소녀는 먼저 가장 큰 그릇에 담긴 죽을 먹어보았어요. 왜냐면 그릇에 죽이 가장 많이 담겨 있었거든요. 이 죽은 너무 뜨거워! 다음에는 중간 크기의 그릇에 담긴 죽을 먹어보았어요. 이 죽은 너무 차가워. 금발소녀는 조금 실망했어요.
금발소녀는 마지막으로 가장 작은 그릇에 담긴 죽을 먹어보았어요. 그런데 이 죽은 뜨겁지도 차갑지도 않았지요. 이게 딱 알맞네. 금발소녀는 가장 작은 그릇에 담긴 죽을 냠냠 먹기 시작했어요. 그리고 조금도 남김없이 다 먹어버렸어요. 아, 이제 배부르다. 금발소녀가 배를 통통 두드리며 말했어요. 금발소녀는 거실로 가보았어요. 죽을 다 먹고 나니 조금 피곤해졌거든요. 거실에는 크기가 다른 의자가 3개 놓여 있었지요. 가장 큰 의자, 중간 크기의 의자, 그리고 가장 작은 의자. 의자에 앉아서 좀 쉬어야겠다. 금발소녀는 먼저 가장 큰 의자에 앉아보았어요. 이 의자는 너무 커. 다음에는 중간 크기의 의자에 앉아보았어요. 이 의자도 조금 큰데? 금발소녀는 마지막으로 가장 작은 의자에 앉았어요. 이 의자가 딱 알맞네. 그런데 의자가 삐걱거리더니 우지근 부서지고 말았어요. 금발소녀는 꽈당 엉덩방아를 찧고 말았지요. 아, 졸려. 금발소녀가 이번에는 침실로 가보았어요. 침실에도 크기가 다른 침대가 3개 놓여 있었지요. 가장 큰 침대, 중간 크기의 침대, 그리고 가장 작은 침대. 침대에 잠깐 누워야겠다. 어떤 침대가 편안할까? 금발소녀는 먼저 가장 큰 침대에 누워보았어요. 이 침대는 너무 딱딱해. 다음에는 중간 크기의 침대에 누워보았어요. 이 침대는 너무 푹신해. 금발소녀는 마지막으로 가장 작은 침대에 누워보았어요. 이 침대는 너무 딱딱하지도 너무 푹신하지도 않았지요. 이게 딱 알맞네. 금발소녀는 가장 작은 침대에 누워 사르르 잠이 들었어요. 새근새근 콜콜.
드디어 곰 가족이 집에 돌아왔어요. 산책을 하고 왔더니 배가 무척 고팠지요. 아빠 곰의 뱃속에서
꾸르륵 꾸르륵,
엄마 곰의 뱃속에서 꾸르륵 꾸르륵, 그리고 아기 곰의 뱃속에서는 꼬르륵 꼬르륵 소리가 났어요. 곰 가족은 죽을 먹으러 얼른 부엌으로 갔어요. 아빠 곰이 자신의 죽 그릇을 보더니 깜짝 놀라 외쳤어요.
누가 내 죽을 조금 먹었어?
엄마 곰도 자신의 죽 그릇을 살펴보며 말했어요. 누가 내 죽도 조금 먹었어. 그러자 아기 곰이 훌쩍거리며 말했어요. 누가 내 죽을 몽땅 먹어버렸어요. 곰 가족은 거실로 가보았어요. 아빠 곰이 자신의 의자를 살펴보며 외쳤어요.
누가 내 의자에 앉았어?
엄마 곰도 자신의 의자를 살펴보며 말했어요. 누가 내 의자에도 앉았어. 그러자 아기 곰이 앙앙 울며 말했어요. 누가 내 의자를 몽땅 부셔뜨렸어요. 곰 가족은 침실로 가보았어요. 아빠 곰이 자신의 침대를 살펴보고 외쳤어요.
누가 내 침대에 누웠어?
엄마 곰도 자신의 침대를 살펴보며 말했어요. 누가 내 침대에도 누웠어? 그러자 아기 곰이 깜짝 놀라 말했어요. 엄마, 아빠, 누가 내 침대에서 자고 있어요. 아빠 곰과 엄마 곰이 아기 곰의 침대를 보니 금발의 여자아이가 누워서 골골 자고 있지 뭐예요.
이 여자아이는 누굴까?
곰 가족은 침대에서 자고 있는 금발 소녀가 매우 궁금했어요. 그때 금발 소녀가 눈을 비비며 잠에서 깨어났어요. 그리고 침대 옆에 서 있는 곰 가족을 보며 깜짝 놀랐어요.
넌 누구니?
아빠 곰이 물었어요. 넌 누구니? 엄마 곰도 물었어요. 넌 누구야? 나랑 친구할래? 아기 곰이 물었어요.
금발 소녀는 너무 당황해서 아무 말도 못하고 집 밖으로 후다닥 뛰어나갔답니다. 아빠 곰이 말했어요.
잘 가.
엄마 곰도 말했어요. 잘 가. 아기 곰이 말했어요. 잘 가. 그리고 또 놀러와.